안녕하세요, 여러분. 먹방하는 은서의 심은서예요. 토카보카월드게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엄마 아빠한테 혼날 때 유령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잘 잤다. 여보, 얘들아, 일어나. 아침이야. 아, 잘 잤다. 우와! 오늘이 드디어 여름방학이다. 여름방학 너무 좋아. 얘들아, 여름방학이라서 너무 좋니? 네, 너무 좋아요. 얘들아, 엄마, 아빠 산책하러 나갈 테니까 자, 책 좀 읽고 있으렴. 이거는 너 책, 이거는 너 거 책이야. 자, 책 읽고 있으렴. 엄마, 아빠 어디 나갈게. 엄마, 아빠 산책하러 갈게. 네. 여보, 어서 옷 갈아입어요. 네, 여보. 엄마, 아빠 산책 다녀올게. 책 잘 읽고 있으렴. 네. 엄마, 아빠 나갔다 와서 책 내용이 뭐냐고 물어볼 거야. 그러니까 책 제대로 읽어. 걱정 마세요, 엄마, 아빠. 걱정 마요, 엄마, 아빠. 어, 책 읽기 너무너무 싫다. 어, 어이, 나도 책 읽기 너무너무 싫은데. 누나, 누나, 왜? 우리 책 읽기 너무너무 싫은데 엄마 아빠 몰래 게임이나 할까? 와, 그거 좋은 생각인데? 역시 내 동생이야. 잘 생각했어. 이제 게임하자!
지안아, 남색 게임기로 게임할래? 노란색 게임기로 게임할래? 응, 나는 남색 게임기로 게임할래. 알겠어. 그렇다면 나는 노란색 게임기로 게임할게. 자, TV를 틀고 지금부터 게임 시작이다. 게임 시작! 와, 진짜 재밌다. 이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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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라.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. 와, 진짜 재밌다. 그리고 몇 분 뒤 엄마 아빠가 오기 시작했다. 얘들아, 엄마 아빠 왔다. 어떡하지? 우린 망했어. 어떡하지? 책 안 읽었는데. 너희들 표정이 왜 그래? 그러니까 너희들 어디 아파? 표정이 왜 그래? 아무것도 아니에요. 잘못 본 거겠죠. 아, 그렇구나. 너희들 책 다 읽고 게임, 책은 다 읽어두고 게임하고 있지? 아, 네, 당연하죠. 저 책 다 읽고 게임하고 있었어요. 저도 책 다 읽고 게임하고 있었어요. 그렇구나. 그럼 책 내용 얘기할 거야? 헐, 어떡하지? 이젠 우리 망했다, 망했어. 책 하나도 안 읽어서 책 내용도 모르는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아, 지안아, 아무래도 솔직하게 얘기하자. 그래, 알겠어. 하서 누나. 엄마, 아빠, 우리가 얘기할 게 있어요. 우리는 책 읽기가 너무너무 싫어서 게임하기로 했어요. 책 안 읽고. 너희들! 아무리 책 읽기가 싫다고 책은 읽어두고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. 할 일 먼저 하고 게임했어야지. 너희들 진짜. 여러분, 지금부터 엄마 아빠한테 혼날때 유령. 첫 번째, 손 들려라 형. 안 되겠다. 둘 다 손 번쩍 들고 있어. 게임기 내놔. 알겠어요. 으아. 여기에서 손 똑바로 들고 있어. 알았어? 히히. 할 일 먼저 하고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진짜 못 말려. 으아, 너무 팔 아파. 나도 팔 아픈데. 아, 더 어떡하지? 팔 너무 아픈데. 팔 너무 아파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떡해. 팔 아파. 더 이상 못 버티겠는데? 살짝 내려볼까? 살짝 내리기. 어? 지안이 너! 손 제대로 안 들고 있었네? 혹 망했다. 지안아, 손 똑바로 들어야지. 팔이 너무 아파서 그랬어요. 죄송해요. 팔이 아파도 참았어야지. 안 되겠다. 손 열심히 번쩍 든 하선은 이제 손 안 들고 있어도 되고. 아싸, 드디어 손 안 든다. 지안이는 손 더 들어. 팔을 내린 걸로. 으앙, 나도 손. 잉, 나도 누나처럼 손 똑바로 들걸. 한 번만 봐. 그리고 두 번째, 한 번만 봐달라고 하는 형. 얘들아, 엄마 아빠 왔다. 얘들아, 너희들 책 다 읽고 게임하는 거지? 어떡하지? 책 한 개, 책 안 읽었는데? 헐, 어떡하지? 얘들아, 표정이 왜 그래? 어디 아프니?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잘못 봤겠죠? 아, 그래. 잘못 봤구나. 얘들아, 할 일 다 하고 게임하는 거 맞지? 아, 네. 할 일 다 하고 게임하고 있었어요. 맞아요. 그래? 그럼 책 내용이 뭔지 물어볼 거야, 엄마 아빠가? 헐, 어떡하지? 책 하나도 안 읽어서 책 내용도 하나도 모르는데? 아, 동생아, 아무래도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래, 누나. 엄마, 아빠, 우리는 책 읽기가 너무너무 싫어서 그냥 게임하고 있었어요. 너희들 아무리 책 읽기가 싫다고 책은 다 읽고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? 너희들 진짜 할 일 다 하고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?
으아, 한 번만 봐주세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으아, 다시는 안 그럴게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한 번만 봐주세요. 으흐. 어머니, 아버지, 한 번만 봐주세요. 제발요. <laughs> 사랑하는 우리 엄마, 아빠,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으, 한 번만 봐줘. 앞으로 책 읽기가 싫어도 할 일은 다 하고 할게요. 으아. 어쩔 수 없지. 여보, 한 번만 봐주. 아무래도 한 번만 봐줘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애들이 자꾸 졸네요. 알겠어요. 그래, 앞으로는 그러지 마. 한 번만 봐준 거야. 만약에 한 번만 더 그러면 그땐 진짜 용서 안 해줘. 졸라도. 네, 고맙습니다. 세 번째, 엄마 아빠에게 혼나자 우는 형. 얘들아, 엄마 아빠 왔다. 너희들 책은 다 읽고 게임하는 거지? 어, 어떡하지? 책 하나도 안 읽었는데? 나도 책 하나도 안 읽었어. 어떡하지? 어, 안, 너희들 표정이 왜 그래? 어디 아파? 아무것도 아니에요. 잘못 봤을 거예요. 아, 그래. 엄마 아빠가 책 내용 물어본다. 헐, 망했다. 어떡하지? 나 책 하나도 안 읽어서 책 내용도 몰라. 나도 책 내용 몰라. 책 안 읽어서. 엄마, 아빠, 사실 우리는 책 읽기가 너무 싫어서 뭘, 엄마, 아빠 몰래 여태 게임했어요. 맞아요. 죄송합니다. 너희들 아무리 책 읽기가 싫다고 책은 다 읽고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. 아무리 책 읽기가 싫어도 게임 먼저 해? 할 일 먼저 하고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. 맞아. 너희들 진짜? 으아, 엄마 아빠에게 혼나서 속상해. 나도 엄마 아빠에게 혼이 나서 너무 속상해. 으아.
네 번째, 회초리 맞는 형. 와, 게임 진짜 재밌다. 나도 게임 진짜 재밌어. 슈슈슈슈슈. 얘들아, 엄마 아빠 산책하고 왔다. 너희들 책은 다 읽고 게임하는 거지. 헐, 어떡하지? 나 책 하나도 안 읽었는데? 나도 책 하나도 안 읽었어. 엄마, 아빠, 사실은 우리가 책 읽기가 너무 싫어서 여태까지 책 읽기 하나도 안 하고 게임했어요. 죄송합니다. 너희들 아무리 책 읽기가 싫어도 책 다 읽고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? 맞아. 왜 게임하니 책 다 읽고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? 진짜. 안 됐다. 너희들 엄마 아빠 따라와. 어떡해. 엄마 아빠 화 많이 났어. 어떡하지? 우리 망했다. 우린 끝났어 이제. 엄마 아빠 따라와. 게임기 두고 때. 진짜. 진짜. 아무래도 회초리 맞는 게 낫겠어. 너희들 회초리 맞자. 너희들이 지금 회초리 맞는 이유는 너희들 탓이야. 왜냐하면 너희들 책 읽기가 싫다고 책을 안 읽고 게임했잖아. 책 안 읽고 게임한 벌로 너희들 오늘 회초리 맞아야겠다. 자, 누구 먼저 맞을까? 아! 어떡하지? 누나 먼저 맞게 해주세요. 아니에요. 동생이 먼저 맞게 해주세요. 엄마 아빠가 알아서 할 거야. 어디? 하서 먼저 맞자. 헐, 하필 내가 왜 제일 첫 번째로 맞는 거야? 이, 떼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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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찌. 아야, 너무 아파. 엄마 그만하세요. 앞으로는 안 그럴게요. 으아! 잘못했어요, 잘못했어요.
됐다. 그 다음 지안이 나와. 네. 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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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지. 아야, 아파! 아빠! 다신 안 그럴게요. 엄마 봐주세요. 으아! 아, 숟가락으로 그만 좀 때려요. 으아! 마지막, 솔직하게 말하는 영. 얘들아, 엄마 아빠 왔다. 너희들 지금 책 다 읽고 게임하는 거 맞지? 어떡하지? 나 책 한 개도 안 읽었, 나 책 안 읽었는데? 나도 책 안 읽었어. 어떡하지? 엄마, 아빠 죄송해요. 우리는 책 읽기가 너무너무 싫어서 여태 게임했어요. 한 번만 봐주세요, 엄마, 아빠. 너희들 아무리 그렇다고 책을 안 읽으면 안 되지? 맞아. 책 먼저 읽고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? 진짜. 한 번만 봐주세요. 죄송합니다. 앞으로 안 그럴게요. 저는 책 읽기는 유치원보다 더 싫어요. 저는 책 읽기는 병원보다 더 싫어요. 잘못했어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안녕. 여러분들은 엄마 아빠에게 혼날 때 이 중에서 어떤 형이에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